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제품은 신동엽의 치즈 탕면이라는 제품으로 이어가지고요. 까망베르 치즈하고 체다 치즈가 함유되어 있고요. UUS, GS 디테일, PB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B 상품이라는 거는 그냥 농심이든 어디든 만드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 상표 싹 빼버리고, 이마트나 무슨 GS25 상표 이름 달고 나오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광고할 필요가 없겠죠. 자, 이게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우는 음식이고요. 뜨거운 물 부으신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데우시면 되겠고요. 93g에 405kcal, 까르망베 치즈가 7.16에다가 체다 치즈가 5.5만 들어있을 때, 아우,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격은 한 1,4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요거 구입하시면 이것도 신제품이라서 음료수 주고 있고요. 자, 부드러운 빵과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되어 있네요. 아, 빵이 없는데. 자, 전자레인지에다가 3분 돌리시면 되는데, 치즈 넣고 물 넣고 하신 다음에 3분 정도 조리하신 다음에 치즈 스프를 나중에 넣어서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분말하고 치즈 들어있고요. 자, 요리 당류가 4g이고요. 나트륨은 63% 좀 높은 편이네요. 그 정도 감안하시고요. 자, 그리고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꾸찌니 라이브 라이센스 갖고 있는 제품이고, 제조가 어딨어? 제조는 오뚜기에서 만든 거네요. 오뚜기에서 만든 거 가져다가, 자, GS25C 이름으로 내놓고 있는 제품이고요. 자, 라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제품들은 다 그 흰떡으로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조금 오뚜기 면발보다는 약간 팔도 라면 같은 그런 느낌? 네, 요렇게 라면 무좀도 들어가 있고요. 자, 분말 스프가 있고, 치즈 요게 있는데, 요거 나중에 넣으라고 했으니까 치즈는 정도에 따라 조절해 주는데 다 넣어서 먹어야죠. 분말 스프. 분말 스프도 노랗지 않을까요? 분말 스프도 비슷하네. 자, 분말 스프도 노랗긴 한데, 자, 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 보통 컵라면은 이제 뜨거운 물만 보고 3분인데, 이거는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라면처럼 끓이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별로 치즈 향은 안 나고요. 저렇게 들어가 있고, 자, 이런 모습이고요. 왠지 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자, 다 치즈 가루 다 넣죠 뭐. 자, 다 넣었어. 자, 맛있게 비벼서 먹어봅시다. 면이 상당히 쫄깃하지 않을까? 자, 전화가 왔어. 아이, 진짜 비볐어야 되는데 라면 불었겠다. 자, 에이, 거봐. 식으니까 잘 덜 녹는 것 같아. 자, <laughs> 아무리 방송이 중요해도, 예, 어머니가 전화 왔는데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자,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는데 조금 덜 녹네요. 아무래도 좀 진작에 넣었으면 좋았을걸. 아무래도 더 좋은 방법은 3분 정도 돌리라고 했으니까 한 2분 30초나 2분 정도 돌리신 다음에 다시 한번 저걸 넣고 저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좀 알갱이가 진다.
자, 다 뿌려서 어느 정도 녹였고요. 이제 치즈향이 좀 올라오네요. 치즈향이 올라오고, 자, 뭐부터 먹어볼까요? 국물부터 먹어봅시다. 아니, 면부터 먹어봐야 돼. 면 더 불기 전에. 자, 왠지 좀 쫄깃쫄깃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그 일반 라면도, 일반 그 컵라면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컵라면도 그냥 드시기보다 그것도 그냥 끓여 드시면 또 맛있거든요. 아, 뜨거워. 뜨거운데, 면발 괜찮다. 면발이 그 육개장 사발면 있잖아요. 그거 끓여 먹는 듯한 느낌? 되게 부들부들합니다. 느끼한 거 아주 아시고 느끼한 건 모르겠는데. 야, 일로 가라. 아, 저 뚜껑에다 먹는 게 맛있죠? 자, 이 면발이 참 요렇게 좀 맛있는 면발 참 오래간만에 먹어보는데, 일반 그 컵라면을 끓여 먹는 거랑 비슷한 것 같고요. 아, 면발 5점. <laughs> 면발 5점. 자, 국물에 따라서 점수가 좌우될 것 같은데, 자, 느끼한 거 보신 분은 아우 느끼해 <laughs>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뭐 치즈 좋아하고 그래서, 자, 먹어볼까요? 국물 어떨까? 국물은 좀 진한 편이고요. 진한 편이고, 뭐 이렇게 좀 느끼한 것까지는 모르겠고, 좀 많이 먹다 보면 느글할 수도 있겠죠. 지금 뭐 몇 숟가락 안 먹어서 그러는데, 면발 하나 맛있네요. 자, 요런 면발 아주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취향이죠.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좀 푹 익은 거 좋아하시는 거고 좀 덜 익은 거 좋아하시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요건 좀 익었으면서도 쫄깃쫄깃합니다. 애매한가? <laughs> 익었죠. 쫄깃쫄깃하기보다는 좀 부드럽다고 그래야 되나? 쫄깃하다기보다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네요. 네, 근데 뭐라 그럴까, 좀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이 좀 살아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저기 저 100짜리니까, 1000짜리구나. 1000짜리니까 어디다가 2분 30초 정도 돌렸거든요. 딱 좋네. 어디다가 빵 찍어 먹어도 맛있다고 그러는데, 아쉽게도 빵이 없고요. 자, 하여튼 기회 되시면, 자, 요거 한번 면 드셔, 무슨 이렇게 좀 약간 유들유들한 면, 약간 좀 울면 느낌? 울면 좀 가는 느낌?
괜찮은 것 같네요. 하여튼 뭐 치즈나 좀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마음에 드시지 않을까 싶은데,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음료수도 무료 증정하더라고요. 가격은 GS25에서 1400원이니까요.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